사내 노비들을 빌려주는 새끈한 마님. 새색시가 되어 시집살이를 시작한 효련은 다른 날과 다름없이 외로이 홀로 밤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밤이 깊어 어둠이 짙어질 무렵 누군가 자신의 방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낭자, 효련 낭자, 나 기철이오.
안 그래도 적응하기 어려운 시집살이 중인 효련은 깊은 밤 외간 남자가 자신의 방문을 두드리자 불안한 마음으로 방문의 문고리를 단단히 부여잡고 사내에게 이야기하였어요. 도련님, 제가 지난번 누누이 당부하지 않았습니까? 절대 이 집에 들어서는 아니 된다고. 저에게는 이제 다른 삶이 있으니 어서 조용히 물러가시오. 그러나 기철은 효련의 말을 들어줄 생각이 추호도 없었어요. 효련이 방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기철은 과감하게 방문을 열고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더 이상은 나도 참고 기다릴 수 없소. 나의 인내심의 한계요. 그대를 그렇게 떠나보내고 난 뒤 하루도 그대를 잊은 적이 없소.
소리 높여 떠들어대는 기철의 입을 막으며 새댁이 이야기하였어요. 일단 소리를 낮추십시오. 듣는 귀가 많습니다. 기철은 다짜고짜 효련의 입술을 덮치려 달려들었고 그렇게 시작된 두 사람의 사랑의 행각은 그 후로 본격적으로 다시 이어지고 말았어요. 새색시와 옛 정인의 외도는 날이 갈수록 점점 대담해져만 갔고 밤에만 찾아오던 기철은 밝은 대낮에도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있으면 언제든 손쉽게 집안을 드나들었고 그때마다 일을 마치고 나면 한동안 효련의 남편과 놀이를 하며 시간을 보내다가 유유히 집을 나서곤 하였어요. 그러다 보니 둘의 애정행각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대범하게 이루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마을의 모든 사내들이 이유를 모른 채 죽어나가기 시작했고 그때 옥녀와 마주친 기철 역시 코피를 쏟고 죽음을 맞이하였어요. 이제나 저제나 기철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던 효련은 마을 사내들이 죽어간다는 소식을 듣고 수소문해 보니 기철 역시 세상을 떠난 사실을 알고 말았어요. 어찌 나를 두고 그리 허망하게 떠나갈 수가 있단 말이오. 그런 효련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철부지 남편은 아무 생각 없이 아내에게 찾아와 투덜댔어요.
색시, 색시, 내가 아는 사내들이 다 없어졌어. 옆집 김서방도 안 보이고 뒷집의 마당새도 안 보여. 그리고 우리 형도 보이지 않고 엄니랑 형수는 울기만 하고 나랑 놀아주질 않아, 색시.
효련은 철부지 남편을 달래며 이야기했어요. 서방님, 앞으로 그분들을 다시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 나는 누구랑 놀아? 내 친구 기철이도 이제 안 오는 거야?
철없는 서방의 입에서 기철의 이름을 듣게 되자 효련의 눈에서 눈물샘이 폭발하고 말았어요.
울지 마, 색시야. 내가 잘못했어, 색시.
오직 효련의 서방만 남녀의 이치를 깨닫지 못해 살아남은 채 고을의 여인들은 자신들의 사내들을 잃어가며 과부들이 되고 말았어요. 그렇게 옥녀가 지나간 뒤 한순간에 과부촌으로 변해버린 고을의 어느 양반집에 그 고을의 유지라 할 만한 집안의 젊은 마님들이 모두 모여 심각하게 의논을 하고 있었어요. 그중 마을에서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던 이대감댁 마님이 먼저 말문을 열었어요. 고을의 사내들이란 사내들이 갑자기 모두 목숨을 잃어 마을의 농사일을 포함한 대소사를 처리하기가 매우 어렵군요. 그러게 말입니다. 장차 봄이 오게 되면 보리도 추수해야 하고 모내기도 시작하여야 하는데 일손은 없고 어찌 안악들의 힘만으로 무사히 농사를 지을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조정은 우리 고을을 포함한 과부촌들에 대한 아무런 대책도 마련해주지 못하고 있으니 우리 스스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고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갑론을박이 한창인 그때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김대감댁 부인이 나서서 이야기를 하였어요. 제가 이 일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부인께서요? 이 심각한 문제를 어찌 해결을 하신다는 것인지? 해결 방법을 찾겠다는 김대감댁 부인의 말에 다른 마님들이 웅성거렸어요. 제게 다 생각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끝나게 되면 다시 연통을 드릴 것이니 크게 걱정하지 말고 각자의 집안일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김대감댁 부인의 친정은 송도에서 크게 상단을 이끄는 상인 가문의 딸이었는데 태어날 때부터 상인의 기질을 타고난 부인은 지금 마주한 고을의 위기가 자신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친정에 연통을 넣어 그날부터 사람들을 시켜 삼남지방을 포함한 평안도 아래 지방의 사내 노비들을 수급하기 시작하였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젊고 건장한 사내 노비 수십 명을 어렵게 수급하게 되었고 부인의 새로운 사업이 시작되었어요. 이름하여 노비 임대업. 김대감 부인은 수십 명의 노비들을 마당에 줄지어 세워놓고 고을의 마님들을 다시 불러 이야기하였어요.
저희 집안의 도움을 받아 수급하여 온 힘좋고 건장한 사내 노비들입니다. 마님들은 이제부터 힘든 집안일이나 농사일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며 하나같이 일을 잘하는 아이들이니 마님들이 필요한 수대로 저에게 빌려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대감댁 마님부터 필요한 인력과 시를 정하시고 여기 장부를 기입하는 통인에게 말씀해 주시면 처리하겠습니다. 고을의 마님들은 차례대로 자신이 필요한 노비들을 고르기 시작하였어요. 이대감댁 마님이 사내 노비들을 살펴보며 앞에 서서 이야기하였어요. 이자는 다리가 얇은 것을 보니 힘이 부실하겠구만. 불통. 이자는 코도 큼직하고 어깨도 떡 벌어진 것이 쌀가마니 몇 섬은 혼자 거뜬히 옮길 수 있겠군. 통. 이자는 체격이 다부진 것이 여러모로 쓸모가 있겠구나. 통. 난 일단 이렇게 두 사람을 빌려가겠소. 이대감댁 마님이 노비들을 선택하고 나자 순서대로 다음 마님들도 앞다투어 자신들이 데려갈 노비들을 선택하였어요. 그렇게 각자 고른 노비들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던 마님들의 얼굴은 그다지 밝지가 않았고 서로 친분이 막역하던 이대감댁 마님과 장대감댁 마님이 자신들의 속내를 이야기하였어요. 하는 수 없이 김대감댁에서 노비들을 빌리긴 했지만 노비 한 명이 한 냥이라니 하루 임금이 너무 과한 것이 아닙니까? 왜 아니겠어요? 예전 같으면 열흘도 과하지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당장 일손은 급하게 필요한데 고을의 사내들이 씨가 말랐으니 다른 도리가 없지요. 이렇게 계속 일꾼을 빌렸으면 가산에 축나는 것도 시간 문제인데 가산을 탕진하기라도 하면 어찌 조상들 뵐 면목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주변 마을 또한 우리와 사정이 다르지 않으니 일손을 직접 수급할 처지가 못되고 지금 조정에서는 변방에 징집할 병사도 모자라는 판국이니 당분간은 김대감 부인의 노비들을 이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차차 다른 방도를 찾아봐야겠죠. 노비들을 이끌고 가던 두 부인이 갈림길에서 서로의 갈 길로 헤어지며 작별을 하였어요. 그럼 난 이쪽으로 가야 하니 다음에 또 이야기하십시다. 살펴가세요, 부인. 여러 마님들 중에는 최대감댁 며느리였던 효련도 함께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다른 마님들이 모두 노비들을 선택하여 이끌고 돌아간 뒤에도 노비를 고르지 않고 조용히 김대감집을 나오게 되었어요.
효련처럼 노비를 빌리지 않고 홀몸으로 집을 나오는 마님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녀는 과부촌이 되기 전부터 홀로 과부로 지내던 마님이었고 여러 차례 사내들과의 연문으로 고을 사람들의 입방아에 자주 오르내리던 박씨 집안의 요염한 마님이었어요. 박씨 집안 마님이 홀로 돌아가는 효련의 곁으로 다가와 친근하게 말을 건넸어요. 자기도 마음에 드는 사내가 없는 게지? 효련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되물었어요. 예? 무슨 말씀이시죠? 에이, 다 알면서 왜 그래? 나 그쪽 소문 알고 있어. 효련은 의심의 눈초리로 부인을 바라보며 물었어요. 소문이라뇨? 아이고, 이 사람 보게. 이 와중에 내숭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한텐 안 통하지. 사실 내 기둥서방이었던 사내 중 하나가 그쪽 정인이랑 죽마고우였어. 이미 둘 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지만 말이야. 효련은 끝까지 시침이 떼며 부인하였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효련은 자신의 정인이었던 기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줄 알면서도 급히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 더 이상 대화를 나누기 불편했어요. 우리 고을이 이미 이렇게 되어버렸는데 이제 좀 솔직해지자고. 그쪽 신랑이 장가가기 전까지야 그 집안 사람들이 아들을 꽁꽁 숨겨둬서 알 수 없었지만 장가보낸 이후로는 거리낌 없이 돌아다녔잖아. 사내 구실도 못하는 모자란 사람이라는 걸 이제 우리 고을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그래서 나는 그쪽 이해해. 들은 얘기도 있고. 효련이 다시 정색을 하며 부인에게 물었어요. 그래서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요, 부인? 에이, 왜 그리 정색을 하고 그러누? 자기도 야간조 선택을 기다리는 것 아니야? 야간조 선택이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나 보네. 이따 저녁에 김대감 집에서 야간조 선택 시간을 갖는다고 난 연락을 받았는데. 주간조 노비들은 하루에 한 냥이지만 저녁 시간에 고른 노비들은 세 냥이라고. 같은 노비들인데 어찌 다른 것인가요? 부인은 야릇한 미소를 지으며 효련에게 이야기했어요. 그것을 몰라서 묻나? 저녁에 고르는 노비들은 상태가 다르지. 이 고을의 외로운 마님들을 위해서 밤에도 일을 하는 노비들이니까. 망측합니다, 부인. 어찌 이런 음탕한 말을 함부로 하시는 것인지요? 듣기에 심히 거북합니다.
부인은 효련의 반응이 못마땅하였는지 하던 말을 마무리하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내가 들은 얘기와는 아주 딴 사람처럼 이야기하네. 그자가 허풍을 떤 것인가? 아무튼 그렇게 거북하면 그만하겠네. 그리고 생각이 바뀌걸라 이따 해가지고 다시 보세나. 박씨 집안 마님의 이야기를 들은 효련의 마음은 싱숭생숭해지고 말았어요. 마님에게야 자신의 과오가 들통난 것이 민망하여 내색하지 않았지만 효련 역시 최근 들어 밤이 오는 것이 못 견딜 정도로 외로운 심정이었어요. 집에 있는 철부지 서방은 그 외로움을 달래줄 수가 없고 집안의 힘든 일들은 쌓여만 가고 일손이 당장 필요한 것은 분명한데 거기다가 밤일까지 책임져주는 노비가 있다니 기철과 운우의 묘리를 깨달은 효련에게는 정말 필요한 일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일단 집으로 돌아온 효련은 뜰안을 뱅뱅 돌아가며 서성거리며 고민했어요. 야간조 선택이라 그곳에 내 마음에 드는 노비가 과연 있을 것인가? 아니지. 사대부의 아녀자가 그것이 가당키나 한 일인가? 하지만 나야 이미 한번 외간 사내와 정을 통한 이력도 있는데 무엇이 문제인가? 효련의 고민은 해가 어슴푸레 질 무렵까지 끝나지 않고 계속되었어요. 밤이 외로운 효련 세댁은 과연 어떤 결정을 하게 될까요? 야간조 선택하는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될까요? 저 역시 궁금하네요.